자, 얘들아, 다시 가자요. 자, 한번 가봅시다. 먼저 이제 우리 그 다음에 해야 될 거 정적분과 넓이 쪽 파트 갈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 관련된 내용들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하고 그 다음 기본 성질들 한번 정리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적분을 배우면서 우리가 그 다음으로 했던 게 뭐가 있었냐면요. 그 정적분이 결국엔 다 누구하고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거였어. 넓이하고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정적분이라고 하는 거를 어떻게 정의를 할 것이냐라고 하는 건데, 정적분이라고 하는 거는 이 넓이가 가지는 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제가 보기엔 가장 편할 것 같거든요. 넓이가 가지는 위치. 그래서 우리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라고 하는 건 이런 식으로 판단하자는 거야. 내가 어쨌든 fx라고 하는 어떤 함수가 있을 때 여기를 a부터 b까지 해갖고 그 넓이, 면적을 갖다 구하시면은 이게 지금 x축보다 위에 있죠. 그죠? 그러면 얘를 양수로 취급을 하겠다는 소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넓이가 10이라면은 쟤는 지금 뭐가 되겠다는 소린 거야? 플러스 10이 되겠다는 소린 거야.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식으로 자, y는 fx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졌을 때 똑같이 얘를 a부터 시작해서 b까지 한번 잘라볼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어떤 넓이가 만들어지겠죠. 그죠? 자, 그러면 그 넓이는 x축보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10이라고 써주자는 소린 거예요. 됐어, 여기까지? 그래서 가장 그냥 제가 보기에는 넓이가 가지는 위치다라고 하는 말이 가장 좋은 말인 것 같아요. 가장 좋은 말. 그래서 위쪽에 있으면 플러스, 아래쪽에 있으면 마이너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다. 그러니까 아, 우리 넓이가 가지는 위치니까 실제로 넓이 값을 구하려면 항상 어떻게 해줘야 된다? A부터 B까지 절대값을 붙여주시면 그러면 넓이가 된다 이렇게 해갖고 이해할 수 있겠죠. 그죠? 요거까지 해갖고 일단은 하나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우리 그러면 두 번째 하는 내용은 뭐냐면은 기함수라고 하는 것과 우함수라고 하는 거를 한번 나눠보려고요. 기함수하고 우함수. 자, 우리 기함수하고 우함수는 뭐냐면 기함수는 요런 겁니다. 기함수는 fx가 뭐가 될 때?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가 될 때, 즉 누구에 대해서 대칭일 때?
원점 대칭인 그런 함수가 주어지면은 우리는 그거를 기함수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 우함수는 뭐였어요? 우함수는 fx가 뭐랑 같을 때 f-x랑 서로 같아서 누구 대칭이 될 때? y축 대칭이 될 때 우리는 그 관계를 우함수라고 불렀어요. 됐나요? 요런 것들. 자, 그래서 기함수는 그냥 일반적으로 어떤 애들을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은 우리 홀수 차수를 생각을 하시면 되죠. 홀수 차수 x의 세제곱, x의 다섯제곱 이런 걸 생각하시면은 기함수가 되고요. 우함수는 어떤 애들을 생각하면 돼? 짝수 차수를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x의 제곱, x의 4제곱 이런 애들을 생각해 주시면 그거는 우함수가 됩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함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기함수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3차식을 예로 들면은 이렇게 생긴 친구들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어디서부터 여기 마이너스 a라고 하는 곳으로부터 a까지 자르게 되면요. 얘가 가지는 넓이하고 얘가 가지는 넓이가 항상 어떻겠어? 항상 똑같겠지, 그지? 그래서 우리 기함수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 그게 반드시 0이 된다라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함수. 예를 들어 x제곱을 기준으로 하면요. x제곱은 이런 식으로 생긴 친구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얘도 똑같이 어디부터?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했고 보시면 여기 얘가 가지는 넓이하고 얘가 가지는 넓이가 서로 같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의 fx dx를 하시면 그게 뭐랑 똑같아진다? 두 배의 integral 0부터 a까지의 fx dx, 즉 여기 이 부분에 두 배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해갖고 보는 게 우함수의 특징이 된다는 소린 거지, 그지? 거기까지가 두 번째 내용일 거예요. 여기까지가 두 번째 내용. 자, 그 다음 세 번째 내용은 뭐냐면요. 세 번째 내용은 우리 거속시에 대한 거였죠, 그죠? 먼저 미분 파트에서 우리가 뭐 했었냐면 x는 ft라고 하는 이런 위치에 대한 식이 주어졌을 때 그걸 가지고 속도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줬어요? 한번 미분을 해줬습니다. f't. 그거를 우리가 x'이라고 얘기하기도 했죠. 그죠? 요거를 우리가 속도라고 했고요. 그거를 한 번 더 미분한 거를 가속도라 그래갖고 f2't라고 쓰기도 했고요. 또는 v't라고 쓰기도 했죠. 그죠? 자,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그대로 반대로 갔다가 돌려주는 거를 우리가 위치하고 거리, 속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위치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계산을 했냐면 x0에다가 integral 0부터 t초까지의 v, 아니, t초? a라고 합시다. 아니, 그냥, 아니, t라고 하자, 그래. 자, 0부터 t초까지의 vt dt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그러면 그게 위치가 되었어요. 여기 존재하는 이 x0라고 하는 애는 뭐였지?
처음 위치여서 처음 위치. 그러니까 처음 어디서부터 출발했냐라고 하는 걸 물어보는 처음 위치. 저거를 x자료라고 했습니다. 처음 위치. 자, 이렇게 뒀고요. 그 다음에 우리 요거는 뭐였어? 그러면 integral 0부터 시작해갖고 a까지의 vt dt 이렇게 썼으면 이게 의미하는 게 뭐였죠? 0부터 a까지의 vt dt. 이게 의미하는 게 뭐였죠? 0부터 시작해서 a초까지의 뭘 보는 거였습니까? 위치의 변화량을 보는 게 저런 문제였어요. 0초부터 시작해서 a초까지의 위치의 변화량이 그냥 0부터 a까지의 vt dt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integral 그러면 0부터 a까지의 절대값 vt dt 이렇게 쓰시면 이거는 뭘 의미하는 겁니까? 얘는 0초부터 시작해서 a초까지 움직인 거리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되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조금 구분해서 갈 줄 알아야 됐습니다. 다시 0부터 a까지의 vt dt로 가면 0초부터 h까지의 위치의 변화량이 되었고요. 자, 0부터 a까지 절대값 vt dt 이렇게 들어가시면 0부터 a까지 움직인 거리가 되었습니다. 됐습니까? 딱 요 정도 내용까지로 우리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넓이에 대한 여러 가지 공식들 있죠. 그죠? 공식들. 공식들은요, 우리 굳이 외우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공식을 쓰는 거는요, 여기서는 물론 수능을 볼 때는 공식을 외우는 게 아무래도 문제를 좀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필요가 없어요. 그죠? 지금 공식을 내가 증명할 게 아니라면 그냥 갖다가 쓰는 건 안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선 딱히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계산하는 걸 일단 원칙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일단 1단계 문제 걔네들만 풀고 좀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자, 1번부터 시작해서 문제들 간단하게 한번 풀면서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우리 곡선 y는 x의 4제곱 마이너스 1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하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림을 그리고 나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갖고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이 되거든. 그러니까 우리 넓이니까 어떻게 써주면 되겠어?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밑에 있죠. 넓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붙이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 적분 마이너스 5분의 1 x의 5제곱 더하기 x를 마일부터 1까지 하시면은 너 마이너스 5분의 1 더하기 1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5분의 1 빼기 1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5분의 2 더하기 2니까 5분의 8이다 이렇게 갖고 쓰시면 된다. 라는 문제 간단하고요.
자, 그 다음 2번입니다. 2번에 fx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8이다. 요런 애래요. 자, 이제 y는 f의 ax야. 그러면 f의 ax는 a의 세제곱 x의 세제곱 마이너스 8이 될 거예요. 얘가 x축, y축으로 둘러싸게 만들어주는 그런 양수 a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거 지금 a가 양수면은 아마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 함수의 그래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얘가 누구랑 x축, y축 및 이 함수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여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의 넓이가 36이 돼야 된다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8이고 그 다음 여기는 a분의 2가 돼야지 a 세제곱분의 8이 되겠죠. 그죠? 요렇게. 자, 그러면 요거 어떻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까? integral 0부터 2까지 넓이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겠죠? A의 세제곱, x의 세제곱 더하기 8을 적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어떻게? 마이너스 4분의 a의 세제곱, x의 4제곱 더하기 8x를 0부터 2까지 해주시면은 그러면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a의 세제곱 플러스 8이 16이 그게 36이 되면 되겠네요. 그죠? 예, 그래서 넘어가십니다. 넘어가시면은 마이너스 22 마이너스 4a의 세제곱인가요? 잠깐만요. 4의, 아, 아니죠. 플러스네요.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a의 세제곱의 값이 마이너스 5다 이렇게 해갖고 나오게 됩니다. 어? 어? 어허? 뭐죠? 제가 어딜 잘못한 거죠? 잘못한 게 없지 않습니까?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저렇게 나오는 거지?
저기 적분할 때 처음 적분할 때 처음 적분할 때
네, 제가 어디 잘못했어? 어? 예?
그 위에
예?
네, 0부터 a분의 2까지.
아, a분의 2군요? 아유, 아유, 미쳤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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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유, 고맙습니다. 왜 갑자기 2로 바뀐 거야? A분의 2죠, 그죠? 자, 그러면 다시 너 마이너스 4분의 a의 세제곱 x의 4제곱 더하기 8x를 0부터 시작해갖고 a분의 2까지 가는 거죠, 그죠? 요렇게 가셔야겠네요. 그러면 다시 집어넣습니다. 오케이. 자, 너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4분의 a 세제곱 곱하기 a의 4제곱분의 16이 되고요. A분의 16이 되어서 그게 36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A 세제곱, A 세제곱 날라가고 2, 2 날라가면 4가 되니까 a분의 12의 값이 36이다가 되어서 a는 3분의 1이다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되겠죠. 그죠? 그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thank you. 자, 그 다음 3번으로 가겠습니다. 3번에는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VT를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할 거래요. 자, VT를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 t의 세제곱 마이너스 at라고 정의할 거래. 자, 2에서의 위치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적분을 해야겠죠. 그죠? 적분을 하시면 xt는 4분의 1 t의 4제곱 마이너스 2분의 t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반드시 처음 위치가 붙어야 된다 그랬어요. 맞죠? 자, 근데 t에서의 위치하고 4에서의 위치가 서로 같다라고 했으니까 2초일 때의 위치 2 집어넣으시면 4, 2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x0는 그 다음에 4 집어넣으시면 4, 256, 64 마이너스 4, 4, 16, 8a 더하기 x0니까 여기서 어차피 x0가 사라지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서 넘깁니다. 6a는 60이다가 되니까 a가 10이 나온대요. 자, a가 10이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이제 아, 상수 a 끝이네. 걔는 그냥 구하고 끝내시면 되겠네요. 끝. 자, 그 다음 4번이에요. 4번에 함수 fx는 3분의 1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래요. 아, 오케이. 함수 fx는 3분의 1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요런 애인데, 자, 함수 fx 위에 3, f3에서의 접선을 구해달래. 그러면 좌표부터 구해야겠다. 좌표. 자, 3 집어넣을게요. 3 집어넣으시면 어떻게 돼? 3, 3은 9, 3 빼기 3 더하기 1이니까 3,1이 되고요. 그 다음 미분할게요. 미분하시면 3분의 2x 마이너스 1이 되니까 3 집어넣으면 2 빼기 1이어서 f'3은 1이 됩니다. 그러면 직선, 우리 접선 L을 구할 수 있어요. 접선 L은 기울기가 얼마이면서 기울기가 1이면서 3,1이라고 하는 점을 지나가는 요런 직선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그러면 이 직선과 fx와 그리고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기 요렇게 해갖고 그어지는 애 하나, 그 다음 요렇게 해서 그어지는 애 하나, 거기 만나는 3이라고 하는 점 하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자, integral 0부터 3까지 해서 위쪽에서 있는 거에서 아래쪽에 있는 거를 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3분의 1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의 dx가 되니까 요거 그냥 우리 9분의 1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0부터 3까지 그냥 적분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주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간단하고요. 자, 그 다음 저 5번으로 갑니다. 5번. 5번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해야 된대요. 자, 어떤 조건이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반드시 fx는 5보다 크대요. 모든 x에 대해서 반드시 fx는 0보다 크거나, 이게 모든 x란 뜻이야. 모든 x에 대해서 반드시 0보다 크거나 같대요. 그 다음에 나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요. integral 1부터 4까지의 fx dx가 5다를 만족한대. 자, 그제 두 함수가 있습니다. 어떤 함수가 주어졌냐면 gx는 fx 더하기 1에 이렇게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hx는 마이너스 fx래요. 이런 식으로 주어졌대요. 자, 그때 함수 gx하고 함수 hx와 1, 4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그럼 봐봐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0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대충 이런 식으로 생긴 어떤 함수의 그래프, 그러니까 뭐 이런 거, 그냥 이런 거 하나 아무거나 그릴게. 이런 거 하나 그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gx는 얘를 어떻게 해준 거야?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그려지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 다음에 hx는 어떻게 한 거래? 걔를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시킨 거래. 이런 애겠죠. 그죠? 자, 그러면 그렇게 되었을 때 그냥 뭐 하면 돼? 아, 요거를 우리가 1부터 시작해서 4까지 끊어서 여기 전체의 넓이를 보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integral 1부터 4까지 gx하고 hx로 둘러싸인 거니까 쟤에서 얘를 빼시면 2fx 더하기 2의 dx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너 두 배의 integral 1부터 4까지의 fx에다가 그 다음에 integral 1부터 4까지의 2dx를 따로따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부터 4까지 fxdx는 5라 그랬으니까 너는 그냥 15겠죠. 그죠? 그 다음에 1부터 4까지의 2는 2x를 1부터 4까지 적분하시면 되겠지. 그지? 그냥 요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문제. 예, 됐고요. 그 다음 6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6번. 자, 6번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VT가 다음과 같대요. VT는 어떻게 주어지냐면은 T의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라고 주어질 거래. 0부터 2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해달래. 자, 아까 전에 제가 여기다가 썼던 거리 구하는 거 기억나십니까? 거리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integral 0부터 2까지 뭐 해주면 된다?
거리는 절대값을 씌워주면 된다. 그치? 그래서 절대값 t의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의 dt 이렇게 되면 되니까 절대값 씌워주려면 얘 뭐예요? t 마이너스 1과 t 플러스 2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2하고 1을 각각 근으로 가지는 함수의 그래프가 될 거고 그게 뒤집히겠지, 그지? 아, 그니까 integral 0부터 1까지는 뒤집혔으니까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2 요렇게 해가지고 써질 거고 그 다음에 integral 1부터 2까지는 그대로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 이렇게 해갖고 와야겠지, 그지? 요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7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7번. 7번 문제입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 대해서 증가하는 연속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해야 된대. Fx는 x를 만족하는 그 실수 x는 마7과 9뿐이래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7부터 9까지 integral 마7부터 시작해서 9까지 x 마이너스 fx의 dx를 하시면 그 값이 마팔이 된다는 건 내가 이거 가지고 fx를 구할 수 있다는 뜻인 거죠. 됐어요? Fx를. 자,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 Fx. 두 개 분리하면 되잖아. 그냥 분리. 자, 그냥 분리합니다. 그냥 분리하시면 integral 마7부터 9까지 x랑 integral 마7부터 9까지 fx 이렇게 따로따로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2분의 1 x의 제곱을 마7부터 9까지 하는 거니까 2분의 9, 9, 81 빼기 2분의 49가 되어서 2분의 얼마냐 그러면 32? 예, 32 이렇게 나온대요. 그러니까 16이 돼요. 그러면 24가 integral 마7부터 9까지의 fx dx다라고 해서 써진다라고 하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거래. Fx하고 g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래요. 그러면 대충 이런 느낌인 거죠. 자, 우리 여기 이렇게 해갖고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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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fx가 있으면 이런 느낌으로 gx가 있겠지. 맞아? 그리고 여기에 요거를 관통하는 누가 있어? y는 x라고 하는 애가 있는 거잖아. 그 만나는 두 개가 마7하고 9인 거라고. 아, 그러면 저 계산 괜히 했다. 아이, 계산 괜히 했네. 이거 뭐예요? 마7부터 9까지의 x, fx는 뭘 얘기하는 거야? x에서 요거 뺀 거, 요걸 얘기하는 거잖아.
맞니? 근데 마팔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사실은 x가 아니라 fx가 위에 있나 봐요. 그죠? 뒤집혔잖아. 마팔이니까. 아, 그러니까 원래 넓이는 8이 되겠구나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지, 그지? 그러니까 전체 넓이 gx하고 fx로 둘러싸인 넓이는 16이다 이렇게 되겠죠? 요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방향성의 문제였네요. 예, 오케이. 요렇게 해갖고 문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괜찮아요? 그러면 자, 여기도 우리 있잖아. 문제 간단하게 연습을 조금 한번 해볼게요. 먼저 89페이지에 2번, 3번, 2번, 3번, 그 다음에 90페이지에 5번, 7번, 5번, 7번. 자, 거기까지 해갖고 해주십시오.